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전이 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악명 높던 그녀 시비르가 돌아왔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마법공학 시비르 덱입니다. 시즌초 overbalance로 강력한 너프를 먹은 뒤 남몰래 3번에 해당하는 버프를 받았는데요. 12.5에서 시비르 공속이 0.7에서 0.8, 마법공학 보호막 흡수량이 2, 4, 6에서 올랐고요. 12.5 핫픽스 패치에서 시비르 튕기는 부메랑 공격력 계수가 올랐습니다. 8레벨 기준 조합은 6마법공학에 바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4마공의 갈리오로 이고신을 받아보았습니다. 시비르의 아이템은 구인수 스태틱 수은이 가장 좋으며 수은 대신에 거학이나 인피도 나쁘진 않습니다. 덤불조끼, 용발 등 방어 아이템은 알리스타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녹턴의 스태틱 단검을 넣을 각이 나올 때 시비르 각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랜드마스터 랭크 함께 보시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콸콸콸! 오늘은 마공의 날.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마공 한번 익혀볼까? 것 같은데.
처리할 일이 있는 곳에 내가 간다.
마공 방출? 근데 이건 좀 에바야. <laughs> 연을 하나 보고 가는 건 좀 에바고, 여기 12를 주면 한다. 판도라가 좀 좋은 것 같아. 판도라. 아, 근데 이거 모르겠네 아직. 연은 돌릴지 말지 고민이다 이거. 뭐야 이거 씨.
타협하지 않는다.
자르반 5마리인데요? 자르반으로 할 수 있는 reroll deck, 워윅 자르반 reroll deck. 지금 만든 건 안 돼요. 아씨. 아, 이거 사야 돼서 이거. 아, 이거 워윅 자르반 reroll deck에 눈 뺏겨가지고 누구야 헷갈리게 한 사람 나와. 근데 이거 아마 카사딘은 없어도 될 거야. 이거 얘 두 개 빼고 자르반.
최고.
아니 이거 그냥 11호 대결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자르반의 녹턴 이성인데. 이거 피관리 하려면 스태틱이 맞는 것 같아, 거학보다는. 시비르 덱은 다들 할 줄 아니까 옛날 기억 떠올려서 하면 되고. 잡았죠? 져야 돼, 져야 돼, 져야 돼. 트위치 꽝! 트위치 나이스. 알리스타 시비르 이성만 뽑으면 되는 덱이라 난이도는 엄청 쉽거든요. 세주아니 하면 4마공 되기 때문에 스웨인은 안 팔 거 이자 안 봅니다. 나를 아니네?
뚜두 보고 배움님은 지금 말자가 일성을 딜 잘하는 걸 활용해서 이기고 계시고, 다른 태생이 2등, 반킥사님이 3등. 지팡이 돌릴게요.
죽음뿐이지.
장갑은 하고 싶은데 이거 지크 욕심 안 내고 수은이랑 구인수부터 만들자.
난 할 수 있어요.
일단 수은 나왔고 방템 나왔고 완전 됐겠는데 이거 되냐? 됩니까 이거? 자르반이 나중에 팔리면서 어차피 얘는 루시안 쓰거든요. 녹턴 쓰고 루시안 쓰기 때문에. 나를 자체가 에반데 근데 지금 3요들 받을까 이거? 어차피 베베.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아, 왜 비전 심장이 나와? 나 이거 마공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아니 비전 직스밖에 없는데 왜 나오는 거야? 초월? 단결. 근데 단결력이 괜찮은 것 같은데? 10 오르는데 10? AD 10, AP 10. 당장도 10 오르고 나중에도 10. 근데 초월은 나 요즘 별론 것 같아. 초월은 그냥 없는 증강체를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아, 이렇게 원래 하면 안 되고 정찰했어야 되는데 정찰을 못했어요. 아, 이거 이거 눌러 팔고. 나 템 11을 다 준다고? 야, 저거보다 빨리 나왔네? 이상한 거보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빅토르가 있네, 지금. 우리 시비르 왜 이렇게 막고 있어요? 스태틱의 블리츠 그랩 때문인가? 많이 잡았다, 이 정도면? 3대. 세주아니는 약간 오다가 그 브리슬에 떨어진 듯? 좀 곱게 표현해봤습니다. 낙마 있으면 낙마한 것 같아요. 자르반은 팔아도 될 것 같고. 백스 잘났죠, 이거? 괜찮죠? 와, 시비르 든든하긴 해. 든든하긴 해요. 단결의 의지로 또 ADF 올라가기 때문에. 요번 판은 좀 쉽게 가겠네요. 그 시비르가 또 좋아진 것도 있어서. 보석. 뭐야? 뭐 나온 거야?
주기 주기 주기.
다 돌릴게요, 그냥 이거. 세주 나왔다. 범조는 못 참지. 알리스타랑 루시안만 나오면 되네?
사격이 안 받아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만 떠들고.
아, 이거 백스를 세주 빼고 백스나 케이틀린 넣어야겠다, 그죠? <laughs> 여러분들 채팅에 다 물음표가 있어요. 집행? 템 빼주기? 오렐 하나? 초월? <laughs> 다 물음표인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나요? 요거 두 개 빼고 알리스타 한 자리에 루시안 하나 넣으면 끝납니다. 지크나 용발톱? 근데 투딜템이, 투방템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 알리스타가 체력이 많으니까 용발톱 효율이 좋긴 좋거든요. 궁을 두 번 쓰느냐 한 번 쓰느냐 차이인데, 와, 녹턴 일 잘했죠? 이거 빅토르가 2.5초 동안 스턴 맞는 것도 이거 레벨업 증강체 나올 수 있거든요? 나올 수 있는데 지금 뚜보베님이랑 내가 겹쳤단 말이야. 그래서 웬만하면 그 레벨업 증강체 안 집는다는 마인드로 하면 될 것 같아.
황수와 보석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뭐야? 야, 루시안 넘겼다.
이제 놀아볼까?
제 그보다 중요한 건
뭐야, 게임 이상한데? 여러분 게임 이상한데요? 아, 이거 바이 주기 싫은데? 잠깐만, 어떡하지? 아, 저 빼내, 바이한테 빼야겠는데? 근데 알리스타 이성까지 뽑고. 아, 구렉 가도 되겠나? 이거 나올 줄 알았거든요? 경량급이 왜 나와, 근데? 진짜 개억울하네? 경량급이 왜 나와요? 근데 이거 육마공이 쉴드가 있으면 인변방 효율이 또 올라가는 거랑 마찬가지긴 하거든요? <laughs> 더 단지는 뭐야? 아, 더블 단지? 아, 단지 근데 모르겠다. 아니, 안 좋은 것 같아. 인변방이 좋을 것 같아. 시비르가, 그러니까 A, 이거 깡딜러 많아. 그러니까 앞라인부터 때리는 애들이 많아서, 특히나 이렐리아한테 안 찍으려면 인변방 하면은 될 것 같아. 이거 바이를 빼주고, 아씨. 스웨인을 일성 갈아주고 덤저 옮겨주고 바이에 있는 저거를 빼준다. 근데 뒷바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인변방 못 받는 게 좀 킹받기 때문에 지크를 녹턴 줘야겠다. 이러면 뭐야, 이렇게 이기는 덱이었어요? 허리띠 뭐야, 진짜 나왔고.
요렇게 하면 되긴 되는데.
후려쳐줄까?
아, 이거 덤조 이거 옮겨지지 이거. 잠깐만. 갈리오 나왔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이거 갈리오 더 센가? 거신이 체력이 많으니까. 근데 인변방 받으려면 기물이 많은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 투지크라 더 센 것도 있긴 있는 것 같긴 하다. 그죠? 모르겠다. 이거는 근데 상대가 브랜드였고 내가 거신이라 상성이 좋았던 것도 있어서 모르겠네. 판단 빨리 하려면 여기서 1, 2, 3, 4, 5, 6, 7, 8, 9 다 팔고 9렙 가는 건데. 뭐야, 돌아왔네. 루시안 이성? 근데 루시안 넣을 수가 없어. 그죠? 이거 써야 되니까. 거학 있네. 찬란한 주검? 덤조라서 버틸 것 같아. BF 이거 넣지 말자. 저거 호강했고. 근데 이거 알리스타 혼자 맞으니까 안 되겠네. 이거 이성이 아니라 이거 알리스타 같이 맞아야겠다. 궁을 한 번밖에 못 쓰네. 두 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갈리오가 안 죽으니까. 어? <laughs> 찬주검에 3, 4교 받은 듯? 시비르 요즘 좀 좋은 것 같아요. 대깨로 봐도 될 정도로 좀 좋아 보입니다. 밸런스가 좀 맞아가는 듯? 갈리오 스킬 나이스고. 와, 갈리오 대박났다. 일단 제발 저 잡아야 돼. 잡았다. 괜찮죠? 근데 이번 판 좀 잘 풀리긴 했어. 그 판도라로 아이템 예쁘게 만든 것도 있고 인변방도 꽤 괜찮게 나왔고, 그러니까 프리즘 증강체 치고 뭐 여기 근데 여기 용 나왔네? 칠혁신가 용? 이거 옛날에 버그 때문에 안 나왔는데 요렇게 잘 떠 사람들. 뭐야? 혁신가 용은 두 개 떴네? 그냥 거결 실콘을 뽑으면 되니까 거결 저거 알리스타 가고 인변방이라 또 템 못 쓰니까
어디 두들겨 볼까?
요거는 바위 사격에 포기하고 여기 가려줘야 될 것 같아. 카직스가 있어가지고. 아, 혁신가네? 봐봐. 일로 안 왔네? 수온이긴 한데 알리스타 궁 잘 쓰게 했어요. 제발. 얘 수온이라 안 맞지만 갈리오 스킬 못 쓰냐 이거? 와, 썼다. 다행이다. 와, 이거 부메랑 빨리 누적시켜, 누적시켜. 살아만 있으면 안돼.
까비. 많이 잡았다 그래도 그죠? 와, 딜 많이 나오네. 아까 타격대 없어서 그랬구나 전판은. 돌변 클론으로 또 이번에 클론인가? 뭐야, 왜 클론전 두 번이긴 하네 결과적으로는. 자르반, 이거 자르반이 오히려 11한 궁 줬고. 근데 저거 아마 세주 궁 나이스고. 이거 몇 초 스턴이야? 2초 스턴? 일단은 나이스. 중간에 끊었고. 그 뭐야, 여기가 강인함의 난동구 왕관이라 체력은 많아요. 육난동에 겨우 이겼다, 겨우 이겼다. 와, 거학이 필요하긴 하구나. 요즘엔 수은보단 거학인가봐.
자, 관건은
루난 돌리고 연운도 안 쓸 거고. 왜 안 쓰는지 알죠 여러분들? 아니, 연은 누구한테라도 넣어놔야죠. 인변방이라서 방마저를 없습니다. 없어집니다. 자석 제거기 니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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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야 돼. 그래서
나 지금 열받았어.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까?
내 목소리를 따라와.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그러니까 인변방이니까 실코 넣지 말까? 와, 레나타가 녹여버렸네 그냥. 사실 나 제리 써도 된다? 레나타 하나 남았는데 여러분들? 이거 니코 써서 레나타 견제할까?
따라 불러봐.
할만한가요? 실코 공 받았죠? 실코가 그래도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
내 뿔에 찔릴 거다.
갈리오 하나만 나오면 니코 쓸 텐데 이거. 나왔다. 이거 알리스타를 팔고 따자.
최고의 방어는 바로
아, 자작에 쓸 걸 그랬나? 세라핀 지금 큰 의미 없긴 해요 근데 진짜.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크게 이겼다. 알리스타가 굳이 저 템을 받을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자재기 써서 갈리오한테 주고. 크게 이겼다. 보내냐? 보냈다! 나이스! 이러면 레나타 팔아도 되고요. <laughs> 일단 나중에 팔자. 이제 안 되니까. 집행자? 사집행? 사집행 가능. 사집행 가능. 쌉 가능인데? 쓰리지크 할 수 있었거든요? 쓰리지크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다음에 좋은 기회 봅시다. 근데 이거 알리스타가 더 좋을까? 이거 갈리오가 좋을까? 일단 이렇게 한번 써보고 안 되면은 <laughs> 낭만은 부족하다고? 아, 근데 이거 얘한테 넣어야겠다, 그죠? 아, 집행자인데? 얘 지면은 바꾸자. 오버만 하지 말자. <laughs> 실코코 안 받았어, 이번 빨리 옮기다가. 그럴 수 있지. 사집행이야. 벨트까지. 좋아요. 와, 11호 죽었는데 근데? 안 죽었다. 다행이다. 제발. 세주고. 와, 이거 11호 안 죽은 거 컸다, 그죠? 다른 태생이구나, 여기. 이거 반깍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제이스? 경호되니까. 실버 다텐데 잘 하셨다, 그죠? 아이고, 근데 제이스 위치가 좀 에바였네. 반각했죠? 일단 갈리오 반각했고요. 방막각 다 하면은 11, 강 이기는데? 야, 이거 뭐야? 11호 돌아왔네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11호 영상 깔끔하게 1등 가져갑니다. 네. 콸콸콸.